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일 일 금요일이고 저는 지금 에린 언니 만나러 가고 있어요. 오랜만에 외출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이제 에린 언니 만나러 가고 있어요. 저 조금 늦어가지고 완전 경보하고 있어, 경보. 지금 언니가 음식은 다 시켜놓은 상태거든요. 마음이 급해. <laughs>
따샤 안녕.
에린 안녕.
어, 귀여운 따샤.
맛있겠다.
언니 이거 진짜 잘 산 거 같아.
이거요? 이거 괜찮죠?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 며칠이지? 오늘 이십오 일 화요일이고요. 여러분, 제가 지금 인덕션 겸 인터뷰 겸, 그러니까 면접이죠. 단체 면접 보는 거 지금 보고 나왔는데 <laughs> 당일에 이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합격이냐 불합격이냐를 알려주는 이 정말 이 쿨한 느낌? 그래서 여러분, 제가 합격했겠습니까? 불합격했겠습니까? 비도 오고 마음이 거시기 하네요. 당연히 불합격을 했어요, 여러분. 내 영어와 내 영어 수준에 너무 하이 레벨이었어, 여기. 하, 여러분, 저 블루베리 따러 가야 하는 걸까요? 나 지금 아무 생각이 없어. 나 멘붕이야 좀. 음. 어쨌든 오늘 제가 이사하는 날이라 가지고 체크인을 먼저 한 다음에 다시 집에 가서 그 리드컴 제가 지내던 숙소 가서 짐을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laughs> 너무 멘탈 붕괴됐어 지금. 나 한국 가고 싶다 갑자기. 여튼 여러분 안녕. 여러분, 마음이 너무 싱숭생숭해서 공차 한 잔 마시고 가야겠어요. <laughs> 정말 당황스럽네. 공차 여기. 여러분, 공차를 시켰어요. 나왔다. Thank you. 음. 음. 밀크티 마시면서 힐링을 하면서 짐을 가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음, 여기는 별 맛이 없네. 별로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십육 일, 어, 수요일이고요. 저는 지금 새로운 구독자님을 만나러 가고 있어요. 어, 뱅크스타운을 가려고 지금 train 기다리고 있는데, 어, 막 지금 연착되고 뭔가 그 나오는 대로, 전광판에 나오는 대로 이렇게 안 오는 것 같아. 미친 것 같아, train. 어쨌든 저는 지금 공복이라서 <laughs> 매우 배가 고파요, 여러분. 너무 배가 고프고 뭐 그런 상태예요. 음, 그렇습니다. 어제는 되게 막 좀 되게 병신 같은 하루를 보냈지만 오늘은 또 오늘의 해가 떴네요, 여러분. It's okay. 음. 자, 이거는 구독자님 치킨, 치킨 쌀국수.
치킨.
그리고 이거는, 어, 고기 쌀국수예요, 여러분. 저도 까먹었어요. 한국 가실 거예요?
지금 생각은 그래요. 처음에는 뭐 흔들지 말고 그냥 먹으래요.
아, 진짜요? 우와.
맛보고 흔들고.
와. 대박. <laughs> 드셔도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야 될 텐데.
아니요, 맛있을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십칠 일 목요일이고 저는 지금 호스텔에 있고요. 현재 시간이 오전 열한 시 이십팔 분인데 저 이제 배고파가지고 짜파게티랑 숯불닭볶음면 또 오늘 섞어서 먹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
저거 삼겹살 아니야? 음, 냄새가 삼겹살? Pork belly?
Hmm?
Pork belly?
I
어.
Pork crackers? I it might be.
음, 오케이.
It's pork. That's all I needed.
아,
What are you making? Uh,
음, 라멘. Spicy 라멘.
Hmm?
Spicy.
Ah.
먹어. 여러분, 오늘 <clears throat> 아점은 치킨과 불닭. 아, 이거 너무 시끄럽겠는데? 어, thank you. 그리고 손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거랑 카메라만 들고 나왔는데 오빠가 이것도 갖다 줬어. 소스 이렇게. 아니, 저 그 이거 갖다 준 오빠가 갑자기 자기 되게 too much하게 만들었다고 자기가 만들어 놓은 볶음밥도 먹으라고 했어요. 저보고. Sweet. So sweet한 청년. 여러분, 지금 저는 십 인실에 이렇게 머무르고 있어요. 여기가 제 침대고 좀 더럽죠? 우선 저는 이제 밀크티를 사 마시러, 밀크티를 사 마시고 그 다음에 밀크티를 마신 다음에 저는 빨리 이제 또 다음 영상 편집을 얼른 해서 얼른 올릴게요, 여러분. 그러면 뿅! 밀크티 사 먹으러 고고싱!
아, 근데 밀크티 마시면 또 배가 아플 텐데. 여기는 여러분 칠 층이에요. 제 방 번호는 세븐 제로 파이브. 이렇게 찍고 내가 가려는 층을 누르면 됩니다, 여러분. 오케이? 오랜만에 보는 시드니 길거리. 오늘 날씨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날씨가 좋다가도 또 갑자기 비가 내리는 게 이곳 날씨이죠. 하, 지금 제 룸메 중에서 어, 어, 어제 새로 한국 친구가 한 명 들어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뭔가 말을 할 수가 있어서 너무 좋아. 제가 <laughs> 지난 이틀 전인가? 이틀 전에 굉장히 영어로 인한 <laughs> 정말 병신 같음을 느꼈기 때문에 되게 지금 작아졌거든요? 근데 또 괜찮아졌어. 그 친구가 있어서 나 괜찮아. 오늘도 밀크티는 라지 사이즈에 얼음 적게 설탕 많이 그렇게 해서 먹을 겁니다, 여러분. 근데 매일 그 제가 맨날 노니까는 사실 별로 할 말은 없어요. 할 말 없는데 그냥 지금 주절주절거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 뜨거워. 어? 오랜만에 와가지고 잘못 온 줄, 여러분. 어, 잘못 왔나? 아닌데? 요거트 이거 있는 거 보니까 맞는데? 네. 여기는 왜 항상 올 때마다 사람들이 엄청 많아. 대박 많아. 왜 많은지 모르겠어. 엄청 맛집인가 봐요. 그치만 저는 공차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워. 저는 여기 호스텔 근처에 있는 공차가 약간 간이 가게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한데 우선 잠시만요, 여러분. Hi. 어, royal milk tea pearl please.
What size?
어, large size.
How about the sugar and ice?
어, sugar standard. 어, ice a little. One more? 오케이. 여러분, 시켰어요. 제가 이렇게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오빠 좀 얼었어. 아우, 팔 아파. 여기 뒤편은 약간 그런 중국 느낌? 그런 좀 대만 막 이런 베트남? 뭐 하여튼 이런 느낌이 있긴 해요.
여러분, 공차. 제가 좋아하는 밀크티. 음, 맛있더라고. 음, 근데 사실 여기 지점도 약간 맛이 약간 한결같은 게 아니고 조금 들쑥날쑥하거든요. 펄이 약간 굳어있긴 한데 나쁘지 않습니다. 맛있어요. 여러분, 저는 지금, 어, 저녁밥 먹으려고 나왔습니다. 너무 배고파서 그래도 방금 편집 다 하고 업로드 예약까지 하고 나왔어요. 완전 뿌듯해. 개뿌듯해. 아, 여기는 좀 신호등 이상하게 돼 있어가지고 무단횡단을 할 수밖에 없어. 내가 무단횡단 안 하고 싶어도 여기는 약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런 거? 아, 저번에 먹었던 그 스시집 가서 그거 먹을 거예요. 그거 뭔지 아시죠, 여러분? 근데 영상 업로드 해가지고 지금 너무 뿌듯해요. 근데 여러분 <laughs> 지금 슬리퍼 신고 나왔어요, 여러분. 운동화 신어야, 운동화 신으려면은 또 뭐지? 양말 신어야 되니까 귀찮아가지고 어, 그냥 나왔어. 동네 마실 나가는 그런 차림이에요, 저. 저기 갈 거예요, 저기. 스시. 이름은 모르지만 스시. 아니, 근데 방금 제가 이제 제 방이 칠 층이니까 이제 칠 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타면 이제 뭐 여러 층에서 내릴 거 아니에요. 또 어떤 오빠가 딱 탔는데, 오, 오랜만에 맡아보는 암내. 오랜만에. 어, 새로웠어요, 여러분. 스시 헙 족인데, 어, 나쁘지 않았어요. Not bad.
I get one of those ones, one of those, and one of that one over there. Crab stick.
이거 짱 맛있어. 짱.
Pardon?
어, 아, 아, no.
No, you tell me. You filming.
아, <laughs> guys, so good.
This, uh, uh yeah, I know, I know, nice, very nice.
Yummy. Uh, you know?
Yeah, I, I got that one.
어, yeah. 아, yeah, yeah.
Yeah, very good.
이거 완전 맛있어요, 여러분.
Abalone.
Yeah, yeah.
Where, where you from?
어, 어, South Korea?
How you say in Korean? Abalone.
러니?
Abalone. How you say abalone?
에바러니? 오징어?
Huh?
오징어?
Ujigo.
어, 오징어.
Oh, okay.
어, 아마도.
When I go to Korea, I say Ujigo.
<laughs> 여러분, 저 이거 두 개 먹을 거예요, 두 개. 요거, two. Two. 어, yes. 어, 어, 잠깐.
따뜻한 거 뭐 있지? 어, 어, hot food. 어, 뭐 라멘, 뭐 우동, 야, 우동, 어, 어 메뉴. Thank you. 어, plain 우동, please. Yes. 요렇게, 요렇게 샀어요. 배고프니까 우동도 같이 시켰는데 우동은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이거 먼저 먹을게요. 너무 배고프니까. 저 오늘 편집했으니까 이거 사 먹을, 음, 사 먹을 그거 있어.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근데 조금 차가워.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차가운 거. 음. 근데 사실 여러분 저번에 먹었을 때보다 맛이 좀 별로예요. 괜히 두 개나 시켰네? <laughs>
You Japanese, you?
No, Korean.
Oh, you Korean.
Yeah.
And just the, the uh, udon soup.
네, 우동 soup.
Nice.
어, not, 어, 어, yes. Good.
Is it? Udon, just udon.
네, 우동. Yes.
Seaweed and what? Just seaweed and what?
어, no, 어, 그냥 plain 우동? 어, 클래, 클래식 우동. 어, normal 우동.
Normal, normal.
예, 예, normal 우동. 예, 예, yes.
Normal udon. Oh. And what is that? Seaweed? Is Sea, Seaweed?
어, yeah, 미역. Seaweed? Yeah, yeah, yeah.
Oh, seaweed.
Yeah, yeah.
Oh. It looks nice. I haven't tried. I haven't tried.
아,
You not call? You not call? You not call?
아, call? 아, yeah, yeah. My house very slow, slow.
Oh, your house very close.
예, 예. 당황스럽네.
뭔가 튀김류도 먹고 싶어가지고 이것도 시킨 거예요. 할머니가 말, 말 거셔가지고 굉장히 머스. 말도 안 되는 영어로 했네. 음. 튀김은 새우예요, 새우. 음, 이거 맛있다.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My name? 어, 타샤. 타샤.
Tasha.
Yeah.
Korean name.
아, Korean name. 어, 은숙 초이. 은숙. Korean name 은숙.
Eunsook.
Yeah.
And Tasha. Tasha is
타샤, yeah. 어, 오스트리아, 오스트레일리아 name.
Christian name.
네.
Christian name called Tasha. How old are you, Eunsook? You're very cute. You're very cute.
어?
You're, you're very cute.
아, thank you.
You look like your boss. You look <laughs>
어. <laughs>
you're very cute.
아, thank you.
How old are you?
음, thirty-one.
thirty-one.
Yeah, yeah, yeah.
Are you married?
어, no.
Boyfriend?
음, 어, no.
No.
Yeah, yeah.
Oh, thirty-one. Oh, young, still young.
Yeah. <laughs>
You look like your boss that, that on the T V, the boss.
뭐?
Your boss, your boss.
My boss?
Yeah, on the T V, you look like him.
아,
You know the your, your Korean boss, they're on the T V. And you look, you look like him on the television.
아. 오늘은 여러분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얘보다. 방금까지 할머니가 자꾸 말을 거셔가지고 안 되는 영어로 지금 겨우 대답했어요, 여러분.
Tasha, see you.
음, bye. 여러분 진짜 신기한 게 우동을 먹고 이거를 얘를 먹으면 더 맛있어요. 그래서 더 맛있게 느껴졌나 보다. 신기하다. 음. 여러분 저 이제 밥 다 먹었고 어, 원래 그냥 바로 호스텔 들어가려고 했는데 지금 너무 늦게 해가지고 울월스 가가지고 콜라를 하나 사야겠습니다, 여러분. 콜라를 하나 사갖고 집에 가는 걸로. 음. 너무 느끼해요. 엄청 느끼해 지금. I'm sorry. 여러분 지금 울월스에 왔어요. 근데 혹시나 뭐, 아, 이 촬영 안 된다고 할 수도 있으니까 얼른 사갖고 나가야지. 오늘은 따샤야. 콜라만 사라. 콜라만. 자, 봅시다. 어, 비싸네, 콜라.
여러분, 콜라가 삼 불이 넘어요. 그래가지고 구십 센트짜리 이거를 사야겠어. 콜라를 삼 불 주고 사기엔 좀 돈이 아깝잖아요. 오케이? 근데 여러분, 감자칩 정도는 하나 사도 되지 않을까요? 이거 지금 여러분 감자칩이 반값하고 있으니까 요 정도는 살 수 있어. 이 정도까지는 오케이. 이것도 하나 더 사. 왜냐면 찢어졌거든요, 여러분. 여기는 이렇게 카드로 된 데가 많은데 아니요. 이렇게 음. 여러분 쇼핑 완료. 음. 여러분, 저는 이제 숙소로 걸어갈게요. 어차피 숙소 걸어가는 길은 너무 어두워가지고 뭐 촬영해도 잘 안 보일 것 같아. 그러면 뭐 조금 이따 다시 카메라 켜던지 할게요. 안녕. 여러분, 저 이제 숙소 들어왔는데 지금 에린 언니랑 막 문자로 얘기 중이었어요. 그리고 원래는 좀 배불러가지고 한 바퀴 이렇게 쭉 돌려, 돌려고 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막 빗방울이 떨어지는 거지. 그래서 얼른 숙소로 왔습니다. 구멍 났어. 대박. 참 미스테리 인물이야, 미스테리 인물. <laughs> 정말 알 수가 없어. 음. 이제 이거는 구멍이 나서 버릴 거예요. 안녕. 아몬드. 분명 이 자리는 다 체크아웃을 했는데, 아, 바지도 있다. 이렇게 여러분 바지랑 아몬드랑 누군가 흘리고 간 이 자국들. 근데 아마 저거 저 헤어젤도 아마 누가 흘리고 간 걸 거예요, 분명히.
아, 여기 되게 쓰레기만.
네. 그쵸. 그리고 사실 이 구두도 이거 신발도 여자 거 같은데,
아, 그렇네.
근데 오늘 체크인 한 사람이 여자가 이름이 어떻게 돼요?
아, 저, <laughs> 저 이거밖에 없어요.
경민 씨 거 아니잖아. <laughs> 저도 제 거 아니거든요. 근데 얘네 둘은 여기 위에 있는 여기 둘은 오늘 왔으니까 제가 왔을 때부터 이게 있었거든요. 여기 신발.
진짜 여기는
<laughs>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없어. 정말 호스텔 너무 너무 <laughs> 재밌어. <laughs> 근데 아마 여기 있다가 더 포드? 거기 호스텔 가면 되게 조용하다 느낄 거예요.
저는 약간 빨리 가고 싶어요.
아, 진짜요?
<laughs> 아니, 아, 너무 이렇게 소외감 느껴요.
<laughs> 그치, 맞아. 혼자 소외감 느껴.
소외감 느껴. 말을 알아듣는 보는 것만 재밌고.
저 재밌긴 한데 <laughs> 나는 낄 수가 없어. 말이 안 통해. 말이 안 통해.
아, 막 여기 벌써 다 얘기하고 막 놀러 다니더라고요.
<laughs> 어, 그래요?
네.
아, 벌써?
아까도 막 이렇게 여자랑 남자 되게 들어와가지고 되게 시끄럽게 하던데.
여자애들? 같이. 그래요? 헉, 진짜요? 어, 진짜 이, 이 서양인들의 이 <laughs> 정말 친화력. <laughs> 대박, 대박. 완전 멋져. 아, 멋져? 아이, 특이해.
이 세 분 중에 한 명인데 얼굴은 모르는데 여기서 겁나 이거 했어요.
응, 응.
잇몸 이렇게. <laughs> 여기서 여기서.
아, 진짜. 이거, 이거 뭐, 이, 어, 이거 뭐야, 이거 속옷이야? <laughs> 어, 어, 어떡해.
아, 미쳤나 진짜. 아, 예. 그리고 약간 이 남자분들 같은
수건은 밖으로 가겠습니다. 어, 안 바꿔주면 어떡하지? 그럼 난 속상하다. 안 바꿔주면.
맞아, 좋겠다.
여러분 아무것도 안 보이죠? 제가 여기 있습니다. 짜잔, 나타났죠? 음. 과연 오늘도 수건을 바꿔줄까요, 여러분? 바꿔줬으면 좋겠는데. Hi. 과연 바꿔줄까요, 여러분? 바꿔줄 것인가? 바꿔주겠지. 그 정도로 치사하진 않겠지. 과연, 과연. Hello. Hi.
Hungry Jack's, Burger King, same.
어, towel change, please. 어, 바꿔준다, 바꿔준다.
Mine, mine is here.
Okay, someone else's then. <laughs> Okay. Cheers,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for
No worries.
타월이 없나봐요, 여러분.
There you go.
어, thank you. 여기에 장점은 이런 거죠. 타월을 바꿔주는 거? 아니, 여러분. <laughs> 방금, 아, 이거 찍을 걸 아깝다. 아니, 방금 여러분, 아, 이거 들어가서 얘기할게요. <laughs> 음, 아니, 방금 아까 스시집에서 만난 할아버지가 있는데 그 할아버지를 여기서 또 만났어요. 그 할아버지도 여기 사시는 분인가 봐요. 대박 신기해. 완전 신기해.